김치와 퀴노아 만나면 완전 단백질 영양폭탄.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건강 팔십팔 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식단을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께 딱 맞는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김치 퀴노아 샐러드입니다. 김치와 퀴노아의 조합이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 두 가지가 만나면 그야말로 영양폭탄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김치 퀴노아 샐러드의 효능과 레시피 과정, 그리고 퀴노아 샐러드를 활용한 간식 아이디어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또한 김치와 퀴노아가 어떻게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각각의 재료가 갖고 있는 영양소가 서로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볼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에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김치 퀴노아 샐러드의 효능. 일. 퀴노아의 놀라운 영양가치. 퀴노아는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가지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요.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 유지와 세포 재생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퀴노아는 글루텐 프리 식품이라 소화가 잘 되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혈당 조절. 이천이십 년 발표된 연구에서는 퀴노아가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치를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자들은 퀴노아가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퀴노아의 식이섬유와 단백질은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기 때문에 당뇨 예방과 관리에 좋아요. 혈당 지수 지아이가 낮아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 퀴노아는 케르세틴과 캠페롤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이는 노화 방지와 만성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장 건강. 퀴노아는 마그네슘, 칼륨, 그리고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퀴노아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체중 관리. 퀴노아는 높은 단백질과 식이섬유 함량으로 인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저칼로리이면서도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한 다이어트를 도와줍니다. 퀴노아의 이러한 영양 가치들을 고려했을 때 하루 식단에 퀴노아를 포함하는 것은 매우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 각종 만성 질환에 노출되기 쉬운데 퀴노아는 이러한 질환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김치의 발효와 프로바이오틱스. 김치는 한국의 대표적인 발효식품으로 프로바이오틱스가 가득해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줍니다. 김치의 유산균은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촉진하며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김치에 들어있는 고춧가루, 마늘, 생강 등의 재료는 각각 항염, 항산화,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어 면역력을 더욱 높여줍니다. 면역력 강화. 김치에 들어있는 유산균은 장 건강을 개선하여 전반적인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내 건강이 전신 면역 시스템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이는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천십팔 년의 한 연구는 김치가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김치 섭취가 염증성 사이토카인 수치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항암 효과. 김치의 고춧가루, 마늘, 생강 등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특히 소화기 계통의 암 예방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체중 관리. 김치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김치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 김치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시켜줄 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장 건강이 뇌 건강과 직결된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으며 김치와 같은 발효 식품은 이 둘 사이의 연결고리를 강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삼. 김치와 퀴노아의 시너지 효과. 김치의 발효 효능과 퀴노아의 풍부한 영양소가 만나면 우리 몸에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예를 들어 김치에 포함된 비타민 C와 퀴노아의 철분이 만나면 철분 흡수가 더 잘 이루어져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두 식품 모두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소화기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영양 흡수 개선. 퀴노아의 고품질 단백질과 김치의 비타민, 미네랄이 서로 보완해 몸에서 더 효율적으로 흡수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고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시너지. 김치와 퀴노아 모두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 이 둘이 결합되면 항산화 작용이 강화되어 세포 노화 방지와 질병 예방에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소화 촉진과 면역력 강화. 퀴노아의 식이섬유와 김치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소화를 돕는 동시에 면역력을 높이는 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는 장 건강과 전신 건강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김치 퀴노아 샐러드 레시피 과정. 이제 김치 퀴노아 샐러드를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간단하면서도 영양이 풍부한 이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 퀴노아 일 컵, 물 이 컵, 김치 일 컵 잘게 썬 것, 시금치 한 줌, 아보카도 한 개 슬라이스, 방울토마토 열 개 반으로 자른 것, 파 일 대 썬 것, 참기름 일 큰술, 간장 일 큰술, 참깨 약간, 고수 약간 선택사항, 레몬즙 일 큰술 선택사항. 레시피. 퀴노아 준비. 퀴노아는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세요. 냄비에 퀴노아와 물을 넣고 중불에서 십오 분 정도 끓입니다. 물이 다 증발하고 퀴노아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혀주세요. 익힌 퀴노아는 약간 식혀주세요. 퀴노아를 보다 부드럽고 향이 나게 만들기 위해 물 대신 야채 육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채소 손질. 김치는 잘게 썰고 시금치와 방울토마토는 깨끗이 씻어 준비합니다. 아보카도는 슬라이스하고 파는 얇게 썰어주세요. 고수와 레몬즙을 추가하면 이국적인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드레싱 만들기. 참기름 일 큰술과 간장 일 큰술을 섞어 간단한 드레싱을 만듭니다. 간단하지만 이 조합이 샐러드에 깊은 맛을 더해줄 거예요. 더 산뜻한 맛을 원하시면 레몬즙 일 큰술을 추가해보세요. 샐러드 조합. 큰 볼에 익힌 퀴노아와 김치를 먼저 넣고 시금치, 방울토마토, 아보카도, 파를 추가합니다. 드레싱을 골고루 뿌려주고 잘 섞어주세요. 이때 고수를 추가하면 더 향긋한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무리. 마지막으로 참깨를 뿌려서 고소한 맛을 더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맛있는 김치 퀴노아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샐러드는 냉장고에 넣어두고 차갑게 먹어도 좋고 여름철에는 더욱 상쾌하게 즐길 수 있는 메뉴가 될 거예요. 퀴노아 샐러드를 활용한 간식 아이디어. 퀴노아 샐러드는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하지만 다양한 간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젠 퀴노아 샐러드를 가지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간식 아이디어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 퀴노아볼. 남은 김치 퀴노아 샐러드를 이용해 퀴노아 볼을 만들어 보세요. 남은 샐러드에 달걀과 약간의 빵가루를 섞어 동그란 모양으로 빚은 후 오븐에서 구워내면 바삭하고 고소한 퀴노아 볼이 완성됩니다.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한입 크기로 만들어 파티 음식으로도 제격입니다.
또한 퀴노아 볼을 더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 빵가루 대신 아몬드 가루나 귀리 가루를 사용해 보세요. 이. 퀴노아 랩. 또 다른 간단한 간식은 퀴노아 랩입니다. 토르티야에 김치 퀴노아 샐러드를 넣고 돌돌 말아 랩을 만들어 보세요. 여기에 닭가슴살이나 훈제 연어를 추가하면 더욱 든든한 간식이 됩니다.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해요. 퀴노아 랩은 이동 중에도 쉽게 먹을 수 있어 바쁜 하루를 보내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삼. 퀴노아 크래커 토핑. 퀴노아 샐러드를 크래커 위에 올려서 간편한 핑거푸드로 즐겨보세요. 특히 파티나 모임에서 건강한 핑거푸드를 제공하고 싶을 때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크래커 대신에 오이 슬라이스를 사용하면 글루텐 프리 옵션으로 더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김치와 퀴노아를 활용한 건강한 샐러드 레시피와 다양한 간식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김치와 퀴노아의 조합이 생각보다 쉽고 건강에 아주 유익하죠. 여러분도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